안녕하세요, 하우스업입니다. 예, 여기는 파주 운정 신도시의 GTX-A 운정 중앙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에 와 있습니다. A44 블럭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이지더원이라고 합니다. 세대수가 총 379세대예요. 동수로는 5개 동이고요. 타입은 두 가지 타입인데 33평형, 47평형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이 이지더원에서 운정중앙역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걸어가 보면서 타이밍을 한번 재보려고 해요. 지금 이 주변이 어떻게 돼 있는지 소개를 해드리면서 걸어가 볼까 합니다. 타이머를 세팅하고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하우스업에서는요, 고객 맞춤형 시스템을 제공을 하려고 해요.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저희 하우스업으로 연락을 주시면 이 화성조아부동산을 통해서요, 운정 신도시 전체에 있는 물건들을 다 서칭을 합니다. 구독자님들이 딱 맞는 학교라든지 아니면 교통이라든지 공원이나 상가 이런 것들 꼭 필요한 것들이 있잖아요. 요구사항들을 다 취합을 해서 정성껏 운정 신도시에 있는 모든 아파트를 다 서칭을 해서요, 가격에 맞는 걸로 그렇게 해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관심 가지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하우스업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그런 서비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걷기 시작하는 이곳이 바로 공원길인데요. 여기가 문화공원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제 운정중앙역 주변으로 공원이 형성이 되는데 이름은 가칭 문화공원이고요. 이지더원에서 나오자마자 문화공원길이 열려 있네요. 자, 그리고 혹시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저쪽 보이는 곳이 여기가 초등학교 부지예요. 초등학교 부지인데 요거는 2026년 3월에 개교 예정이고요. 그 옆으로는 중학교 부지입니다. 저기도 역시 2026년 3월 개교 예정입니다. 지금 우리 PD님이 뒤로 걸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뒷걸음으로 걸으면서 가는 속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이는 아파트는 제일 풍경채입니다. 2026년 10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세대수는 총 383세대, 동수로는 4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마주 보이는 요 공간들은 주상복합 아파트 부지예요. 주상복합 아파트 2부지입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는 A46 블럭 제일 풍경채, 여기 이제 끝나자마자 도로가 있는데요. 이 도로는 저쪽으로 가면 제2자유로와 접해 있어요. 그래서 바로 제2자유로로 진입할 수 있는 도로고요. 자, 이제 도로를 건너서 제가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요. 화면에서 보실 때 우측, 제 기준으로는 좌측, 여기는 상업시설 부지입니다. 상가가 들어올 예정 부지고요. 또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주상복합 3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사전 청약으로 해서 끝났는데 중요한 부분은 본 청약이 아직 안 됐어요. 그래서 이 본 청약이 언제 어떻게 될지 아직 확정된 게 없어서 제가 더 자세한 정보는 나오는 대로 구독자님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거의 이제 다 도착을 해 와 가는데요. 지금 이 도로 옆에 여기 이렇게 주차 구역 같은 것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주차 구역은 아니고요, 환승 정차 구역이에요. 그래서 누구 손님이 오셨을 때 여기에서 픽업할 수 있고, 아니면 GTX를 타시도록 여기에 모시고 와서 여기에서 내려드릴 수 있는 그런 잠시 정차할 수 있는 구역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턴하면서 그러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정차구역이 있습니다. 자, 지금 GTX 운정중앙역 앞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 1게이트가 보이네요. 예, 1번 출구가 보이는데 지금 도착한 타이머를 재보니까 8분 30초 정도, 요 정도 걸렸습니다. 자, 우리가 이지더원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8분 30초 정도 걸렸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